네, 강원도 동해 삼척의 이철규 의원입니다. 우선 먼저 정무수석님이 실장님 대신 나오셨죠?
예.
네, 수석님께 질의 좀 하겠습니다. 우리 수석님 임용될 때 인사검증 받으셨나요?
어, 어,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기관에 누구로부터 받았는지를 본인이 알고 계십니까?
구체적인 것은 잘 모릅니다.
네. 지금 검증 업무 민정수석실에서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마 지금 우리 정무수석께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그,
아신 데까지 좀 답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민정수석실에서 그 공직자들 에, 그 검증 업무를 담당하는 팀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통령 친인척이라든가 주변 인물 또한 그 고위공직자 내지는 공기업의 임원들에 대해서 임용 과정의 인사검증은 물론이고 이후 복무 실태도 그 또한 그 친인척이라든가 주변 인물에 대해서는 이 일상생활에 대해서 이 법에 저촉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 그, 이 검증 활동을 계속 해왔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습니까?
어, 제가 그 세세한 것은 그 제 업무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그 공직기강 업무를 담당하고 어, 있습니다.
경찰청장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예.
경찰청장, 지금 청와대 민정으로부터 인사검증 업무, 복무실태 점검을 저게 요구받고 있습니까? 수행하고 있습니까?
어, 과거에는 했었는데 최근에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안 합니까?
어, 십이 년, 십사 년, 십, 어, 십사 년 말까, 말부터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하지 않게 된, 이 제도로, 바, 제도로 바꾸게 된 배경이 있습니까?
그건 제가 구체적으로 뭐 모르겠습니다.
네. 아마 우리 총리 실장께서 오신 것 같은데 오셨나요? 총리 실장님. 네.
공무 이 차장 나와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총리실에서 저기 공직, 고위공직자 내지는 저기 이 공기업 임원들 인사검증 내지는 복무점검 하고 있습니까?
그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통상 점검은 하지 않고 있죠. 네. 어, 수석님, 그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있는 공직기강팀의 소수의 인원으로 다 점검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불편하다 하더라도 또는 어, 이 많은 사람들이 점검하다 보면은 잘못된 게 나와가지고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제도를 운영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 감시하고 또 잘못된 길로 가는 걸 바로잡음으로 인해서 이런 국정의 난맥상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제도입니다. 이 건의해가지고 한번 바로잡아 보실 의향은 없으신가요?
일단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의원님의 그 말씀을 경청하고 저희들 그 내부적으로 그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산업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장관님, 최근 석유공사는 그 대규모 해외자원 개발 실패 등으로 이천십오 년 이후에 신규 채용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수조 원에 달하는 손실 원인에 대해서는 그동안 많은 지적들이 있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석유공사에서 이상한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료 화면을 한번 봐주시죠. 금년 이월 이일 날 현 김정래 사장이 취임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이일이 지난 이월 이십사일 날은 현대오일뱅크 전무 출신의 김정래, 에, 저기 이 김규태 씨가 이 자산 합리화 고문으로 채용이 됩니다. 또 그리고 잠시 후에 몇 개월 후에는 경영관리본부장을 채용하게 됩니다. 이 두 사람 모두 다 이 특별 전형으로 헤드헌터에게 맡겨서 비공식적으로 채용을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이 경력을 보면은 김규태 씨는 현대오일뱅크에서 이 상무와 전무로 함께 근무했던 사람이고요. 김시우 또 이 본부장은 김정래 사장과 중, 고, 대학교 동문입니다. 장관님, 이 사장의 이 임용과 그 다음 그 이 고문 내지는 본부장의 임용 과정에 우리 장관님께서는 보고를 받으셨습니까?
네. 저는 보고받은 바가 없습니다. 채용 과정에서 별도로 보고를 받지 않았고요. 자체 규정에 따라 가지고 기관장이 인사권을 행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임용 제청이라든가 하는 과정에서 장관께서는 전혀 관여할 수 있는 이 방법이 없습니까?
예, 이거는 내부 규정에 따라 가지고 서류 심사랑 면접에 의해서 특별 전형으로 뽑았고요.
네.
석유공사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경영 정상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전문성하고 경험을 갖춘 외부 전문가를 규정에 따라 가지고 그 계약직으로 특별 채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저게 우리 정무수석님, 이 석유공사의 사장 내지는 이 관리본부장 고문도 이 청와대의 인사검증 대상에 포함이 됩니까? 안 됩니까?
어, 제가 알기로는 그 정도까지 인사검증 대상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어, 지금 그 어, 공사 사장이라면 모를까 어, 그 이하의 분들에 대한 검증은 따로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 장관님, 우리 산업부 장관님, 그 채용된 두 사람의 자질은 논외로 하더라도 공개 채용이 아닌 비공식적인 특별 전형으로 사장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 사람을 이 관리직에 특별히 채용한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석유공사가 설립된 칠십구 년에 입사해가지고 삼십육 년을 근무하고 현재 퇴직하는 사람들의 연봉이 구천만 원 남짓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일억이 넘는 또는 일억에 금, 저기 이 근접하는 고액 연봉을 받고 채용이 됐습니다. 또한 비용도 비용이지만은 사장의 중고대학교 동문 또한 과거 직장의 이 동료가 동료인 두 사람을 임원으로 이렇게 특별히 채용하는 것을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장관님 의견은요?
공기업 인사는 의원님께서 아시다시피 관련 규정에 따라 가지고 개인적인 역량이라든가 그 업무 적합성이라든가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 가지고 공정하고 투명하게 운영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석유공사도 인사규정에 따르면 공개 경쟁을 하도록 돼 있지만 직무의 특수성이라든가 전문성이 요구될 경우에는 서류 심사와 면접에 따라 가지고 특별 전형으로 채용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장관님, 이 두 사람이 담당하는 업무가 국내 다른 사람으로 대체할 수 없는 이런 특수한 능력을 필요로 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뭐 그거는 그 보기에 따라 가지고 달라질 수 있겠지만요.
아니죠.
경영 정상화 계획에 따라 가지고 보유 자산에 대한 자산 합리화의 전문가, 또 선제적인 법무 전략 수립을 위한 전문가, 이런 측면에서 기관장이 판단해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관장이 판단하는 것도 합리적이고 공감받을 수 있는 판단이라야지 자의적인 판단은 용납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측근 채용으로 이 언론에 의해서 비판을 받는 석유공사 사장이 취임 이후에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구조조정입니다. 장관님, 그 이 정부나 또는 이 공기업이 외부 기업이라든가 또 단체에다 용역을 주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네. 용역을 주는 이유는 뭐 그 용역 기관으로부터 그 해당 기관이 가질 수 없는 전문성을 확보한다는 그런 측면도 있을 거고요.
네.
또 하나는 객관성이라든가 그 공정성을 담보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단순히 이 경비라든가 관리를 맡기는 용역을 줄 때는 비용을 절감하려고 용역을 주는 경우도 있죠.
예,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지금 석유공사가 전국에 아홉 개의 비축기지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덟 개는 직영을 해왔고요.
네.
이 하나를 십칠 년 동안 이 용역을 줘왔습니다. 그 용역 회사가 세 차례에 걸쳐서 바뀌었지만은 모두 다 석유공사의 고위직 출신들이 급조해서 설립한 기업에게 용역 수주권이 넘어갔습니다. 거기에 일하는 근로자들은 십칠 년 동안 특별히 신분의 변동이 없이 묵묵히 일해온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고용노동부 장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네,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그, 네. 저기 한번 화면을 봐주시죠. 이 근로자 파견과 용역 계약을 구분하는 핵심 기준이 무엇입니까?
우선 그 도급 받은 사업주가 실질적인 사업주인지 아니면 형식적인 사업주인지를 판단을 하고, 두 번째는 각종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그 업무 지휘권이 그 도급 사업주에 있는지 아니면 원청 사업주인지 그 두 가지를 가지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본의원도 알고 있습니다. 이 근로자와 근로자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지명령하는 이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 가지고 파견 근로자의 신분 또한 용역 근로자의 신분으로 구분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우리 장관님 말이죠. 이 그동안 석유공사가 비축기지를 관리하면서 용역회사는 세 차례에 걸쳐서 변경이 됐는데 근로자는 계속 고용 승계가 되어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다음 화면 좀 넘겨주시죠. 화면을 볼 것 같으면은 이게 석유공사가 작성한 비축시설 위탁관리 절차서입니다. 오 번 보이시나요, 거기서요? 저기 붉은 줄로 박스 쳐진 내부의 글씨가 보입니까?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사 업무 수행을 위한 재규정 등의 적용에 있어 협력업체 직원은 공사 직원으로 간주한다라고 명시하고 있고요. 다음 장. 또한 이 절차를 토대로 해가지고 석유공사는 용역 직원에게 직접 출장 명령을 하고 또 보고도 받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죠. 교육도 직접 교육 명령을 합니다. 이 다음 교육을 받고 난 사람, 난 다음에 수료증에도 보면은 이 사람들이 석유공사 직원으로 이렇게 수료증을 받아왔죠. 또한 석유공사 위탁관리 직원 근무 수칙을 만들어서 휴가에서부터 지각 조퇴 등 모든 이 근태 관리를 직접 해왔습니다.
장관님, 이걸 볼 때 이거는 전형적인 불법 파견으로 단순 용역 계약이 아닌 근로자 파견 계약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데 장관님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그 불법 파견과 적법 도급을 판단하는 게 아까 큰 의미의 기준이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고요. 구체적인 사항은 종합적으로 저희들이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일부 좀 그런 요소도 있지만 종합적으로 실질적인 사업주가 독립되어 있는지 어, 종합적으로 일을 함께하기 위해서 이 소위 협력성을 높이기 위한 부분인지 아니면 말 그대로 직접 개입한 부분인지는 좀 현장에 가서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clears throat> 장관님, 이 사실 여부를 면밀히 조사해가지고 본의원실 좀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정확히 한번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또한 우리 산업부 장관님, 이 석유공사가 직영하는 울산 비축기지가 얼마 전에 폭발 사고가 나서 언론에 보도된 사실 알고 있죠.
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석유공사가 직영하는 이 현장에서 이 사고가 네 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동해에 있는 위탁사업장에서는 십육 년 동안 한 건의 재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석유공사 유, 저기 비용 절감을 이유로 이번에 용역 계약을 해지하고 전부 다 이십일 명의 근로자들을 해고한다고 합니다. 이들의 일 인당 평균 인건비는 관리직을 다 합쳐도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이 자리를 석유공사 본사에 있는 유휴인력, 연봉 평균 칠천백만 원 이런 유휴인력을 배치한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게 구조조정의 이 원인인, 이유인 비용 절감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의원님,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석유공사 그 구조조정 자금 사정이 굉장히 안 좋지 않습니까? 재무구조가. 그래가지고 이제 금년 삼월에 석유공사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그 파악을 해가지고 이 부분을 그 직영체제로 좀 돌려야 되겠다 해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좀 딱한 사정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석유공사에서도 이분들 용역 직원 고용 안정을 위해 가지고 재취업 지원 등 다각적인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예를 들면 특별 유급 휴가를 좀 작지만 부여를 해가지고 재취업 기회를 찾도록 도와드린다든가 해양시설 관리 용역이라든가 또 저희가 동북아 오일허브 사업 같은데 채용할 때 취업 주선 같은 걸 해준다든가 이런 노력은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자원개발 공기업 그, 그 재무구조 개선 차원에서 뭐 조금이라도 마른 수건 짜는 그 자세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가피하게 이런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장관님, 삼천구백만 원짜리 근로자를 동일 근로를 하는데 삼천구백만 원짜리 근로자를 내보내고 칠천백만 원짜리 이 고임금 근로자를 대체하는 것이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 이거는요, 의원님, 신규 채용 없이 석유공사 자체 인력 전문직 여덟 명을 배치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위탁 직원은 스물한 명인데 아홉 명은 계약직으로 채, 다시 채용을 하고 열두 명만 고용 해지를 하고 그 열두 명에 대해서 기존에 있는 석유공사 직원을 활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런 측면에서는 좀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장관님, 기존에 있는 고임금 근로자를 일이 없으면 이 정리를 해야지 단순 노무에다가 고임금을 주는 본사 직원을 배치하는 것이 타당합니까?
근데 의원님, 그 석유공사의 구조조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어차피 지금 민간에 위탁했던 거고 민간에 위탁했지만 자기 회사 사정이 어려워져 가지고 딱한 사정이긴 하지만 그걸 다시 기존의 자기들 원래 직원들로 대체해 가지고 하겠다는 건데 그걸 저기 그런 걸 막으면서까지 하게 되면 구조조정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될까요? 현실적으로.
제가 더 추가 질의할 것이고요.
예.
우리 위원장님, 그 다음에 우리 간사님.
네. 이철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석유공사 파견 문제에 대해서는 추후에 간사님들과 함께 의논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태년 의원님.